아 근데 진짜 나는 그 러너리그 있잖아요. 그, 그런 대회 같은 거 하면은 약간 진짜 완전 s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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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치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 그러니까 메인 코치는 못하는데 개인 면담 같은 거라든지 선수 하나 팀원 한 명 이렇게 붙어가지고 좀 밀착 코칭하거나 전체적인 틀은 틀만 잡아주는 거는 해보고 싶긴 해요. 그래서 굳이 뒤로 안 도셔도 알아서 상대 힐러가 몸이 나와요. 이러다 저 키우는 거 아니냐고? 진우님이 저 이번에 픽셀컵 대회 하는 거 컨펌 해주셔가지고 픽셀컵 중계하는 거 감사하니까 또 이렇게 인연이 닿은 게 진우님 덕분이어가지고 한 번은 봐드리는 게 그래도 그 사람된 도리 아니겠습니까? 어... 어 이걸 이렇게 한다고? 처음부터? 어? 되네? 상대 이제 안아주는 계속 칼라나? 토르비욘 나왔네? 이러면 토르비욘 매칭 피하는 게 맞긴 해. 이러, 이러면 진짜 탱커 위주로 때려줘야 돼. 뒤를 많이 못 돌아. 화물 돌고 어 이렇게 최대한 밀고 이제 오른쪽으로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 이럴 때가 약간 헤매시네. 화물 밀어놓고 본인이 뭘 할지. 윈스 위치 체크했어? 아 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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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확실히 진우님이 기본적인 거 다 하시거든요. 근데 디테일링에 조금 더 깎을 필요가 있어. 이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화물 코너로 밀어놓고 오른쪽 이백오십 방 파가지고 상대 딜라인 저기 아나 프리 힐 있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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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층으로 타가지고 얘 불편하게 해야 되거든. 얘가 지금 너무 프리해. 그러니까 얘를 잡으러 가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얘를 계속 때리면은 윈스에게 힐 못 주거든. 그러니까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뭔가 킬을 하는 쪽으로 계속 게임을 굴리실 필요가 없어. 진우는 힐러를 억까야 돼? 프로잼이 그랬어? 근데 힐러를 억까하는 게 이렇게 스킬 점멸 두 개까지 쓰면서 억까하는 거는 무리가 돼. 프레이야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럴 때. 그치? 좋아. 그렇게 하고 아 이 층 피지컬이 좋은데 쉽게 쉽게 게임 굴리는 걸 모름. 제가 진우님 진짜 키우고 싶긴 해요. 가장 결정적으로 내가 일 티어 메모리라고 봤던 거가 뭐냐면 콜이 잘 되고 에임도, 그러니까 일단 피지컬이 돼. 그래서 내가 에임을 가르칠 필요가 없죠. 근데 에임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뇌만 장착해주면 되는데 그 오브젝트 행동 있잖아. 거점을 밟아주던가 아니면 로봇을 밀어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일단 할 줄 알아. 사이드 공간을 밀어낸다는 개념이 장착되어 있으셔가지고 이거를 이제 때에 따라서 코딩만 좀 잘해주면 된다 이 말이지. 아, 지금 이렇게 도시네. 그냥 아예 양악을 하시네. 양악을 전제로 게임을 하시네.
멘들남임.
아 여봐. 근데 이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봐봐. 지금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 사이드 관리가 안 되고 여기 해저드가 다 돌았잖아. 그래서 여기 일단 우리 캐서디 몸 다 나가지고 죽었지? 트레에서 지금 여기 뒤에서 삼 점을 다 쓰고 역행 붕 떴지? 그럼 뭐 해야 되냐면 여기서 그냥 자원 받고 그냥 긁어서 여기 억제만 해줘. 그래서 그냥 자리아가 에너지 쌓고 여기 요만큼 전선 유지되게 요만큼. 근데 그게 아무것도 안 됐어. 이러면 이제 화물 가고 진우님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또 역행 빠지지. 로봇 하염없이 가고 다이브 기다리고 싶은데 다이브 안 오잖아.
근데 에임은 진짜 좋으셔. 자, 지금도 도시잖아요. 자, 역행 이 초. 그러니까 이거 긁으면 세 명이나 매칭되잖아. 근데 이 턴에 탱커를 쳐줄 수 있냐? 아, 이게 그러기에는 여기 티어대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 이 말이지. 어, 보, 보여주나? 까비? 어, 까비. 나이스. 아니 진짜 이거 너무 양악보법이다. 근데 이렇게 하면 언젠가 한, 한계가 와요. 그러니까 이게 먹히는 조합이 있고 안 먹히는 조합이 있는데 이거 언젠가 한계가 와요. 이렇게 하면 밀기에서 트레 할 거면은 진짜 로봇 운용을 해야 돼. 이렇게 양악보법을 하게 되면은 로봇이 그냥 가. 탱커를 이렇게 때려주면서 탱커가 뒤로 물러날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 힐러가 생길 거 아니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홀딩 해주다가 전면 딱 타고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뒤쪽에서 이렇게 힐러를 때려주면은 몸이 쏠린다 이 말이지. 그래서 상대 탱커랑 힐러가 여기서 만나가지고 우리가 쌈 싸먹어. 좋은데? 준호 보나? 이런 건 괜찮아 확실히. 근데 이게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언젠가 막힌다니까? 탱커 딜을 너무 무시하시는 게 이거 오버워치가 생각보다 탱커 위주로 굴러가잖아요. 그래서 탱커를 때리면은 게임이 가. 그리고 이렇게 에임이 좋으면은 탱커한테 압박도 돼가지고. 오! 카! 좋았다. 피지컬 진짜 좋은데 아 뭔가 아쉬워 진짜. 피지컬 진짜 좋거든? 이거 조금만 건들잖아? 진짜 이거 못 막아요. 트레는 그 빌드업 빌드업 히어로지 트레는 암살 영웅이 아닙니다. 암살은 오리 그 솜브라가 하죠. 솜브라가. 아이고 힐 밴 좋았고. 와 이거 겐지 개꿀 조합. 아, 오 나이스. 절대 질풍을 긋지마. 아 갔다 이거. 이게 게임을 굴리는 방법이 킬이 아니야. 게임을 굴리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한 게 상대가 들어오기 전에 마르게 하면 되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겐지가 그냥 여기서 좌클릭 뿅뿅뿅 날리고 더블 점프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날리고 그냥 어그로 끌어주고 질풍으로 싹 이 방어로 빠지는 그런 그림. 질풍으로 이 층 가는 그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진우님은 지금 캐리 롤에 이 부담을 느끼셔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무리하는 그림이 많으셔. 안 그러셔도 되는데. 그렇지. 오
이거 다 알려주고 다른 팀 되면 억울하겠는데.
괜찮아. 그 정도는 괜찮아요. 그래도 그 정도의 일은 있습니다. 진우님 아니었으면 저 여기 대회도 못 나왔고 픽셀컵 중계도 못했어요. 윈스가 뛸 때 모션 취하세요. 지금이거든? 그렇지. 올라가서 지금 아나 준호를 긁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라니까? 이거야. 윈스가 앞에서 그냥 턴 무리하니까 이렇게 허리 끊으면 돼. 이렇게 하면 게임 굴러가. 먼저 initiating 거는 건 좋은데 그럴, 그런 거는 보통 본인이 궁이 있거나 팀원이 다이브를 할 수 있는 상황일 때는 그렇게 선템포 인파이팅을 걸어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단 내가 알기로 우리 팀이 디바에다가 상대가 윈스였잖아. 그러면은 initiating은 상대가 먼저 걸게 돼 있어요. 웬만하면 상대 윈스가 딱 뛰려고 모션 취할 때 그때 상대 윈스 그냥 보내고 윈스턴을 따라오는 상대 힐러진 머리 위에서 나타나가지고 윈스 힐 로스 만드는 게 겐지의 역할이야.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약 본대가 터졌어, 졌어. 그러면은 힐러한테 대가리 받고 교환 보면 돼. 간단해.
어, 그냥 따로따로 해도 되고 그냥 상황에 따라서 포커싱 할 거 티피 타세요.
이게 더 이쁘다고. 아.
네.
리퍼다 리퍼.
바로 양각.
아마 뭐야 저기 마우가.
힐러들 개패는 중.
오케이. 이거야.
마우가 필, 마우가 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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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야.
어?
마우가 필, 마우가 필, 마우가 필, 마우가
<laughs>
아나 짤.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마우가
아나 짤이야. 내 뒤에 키리코.
못 꺼져, 못 떠져, 못 떠져 거기. 마우가 필.
마법필.
이거 막어 죽여, 막어 죽여.
키리코 보자, 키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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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리코.
나 따라오면 어, 어 도망가 버려. 리퍼, 리퍼 방금 빠지.
야, 야, 이거.
여보세요? 이게 여러분, 아, 네.
하이요 일루전님. 아니 근데 방금 전에 저렇게 하는 거 진짜 되게 좋고 탱커 때려서 트레가 은근히 딜이 센 거 같긴 한데 저는 모든 게임 다 좀 생각하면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통나무에 익숙해져 있는 그거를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통나무를 들지 말란 말은 아닌데 통나무에 매몰돼가지고 본인 플레이가 좀 급해지는 게 좀 되게 안타까웠어요, 보면서.
<laughs>
왜냐면 이 피지컬 가지고 그 압박이 보이더라고. 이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게임이 간다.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네.
어 프로즈는 근데 개 야메로야 개 야메로 하자거든요. 그냥 가서 <laughs> 힐러 손목 비틀어 버린 다음에 <laughs> 아니 뭐 이거 어차피 저 티어 대회인데 그냥 가서 힐러 손목 비틀어 놔라 이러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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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은 상대가 트레이서를 패싱을 하는 조합이거나 손목을 비틀 수가 없는 조합이 가끔 있어요. 토르비욘 브리기테 드는 순간.
아까 그 토르비온이 거슬리긴 했거든요 확실히.
네.
근데 이게 토르비욘 포탑을 다른 사람이 좀 파라 같은 거 꺼내서 깨주고 인파이팅을 하거나 하고 싶었는데.
네.
네.
토르비욘을 쓰는 팀이 우리의 동선을 꿰차고 포탑을 다 일일이 지정해 지정해 놓지 않는 이상 훨씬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약간 슬로우 푸드 먹는다고 생각하세요, 진우님.
아 그냥 한 턴 스킬 빼고 그 과부하 빠졌을 때 우리 탱커 콜해가지고 그냥 지금 덮어라.
<laughs> 네네네. 애초에 피지컬이 좋으셔가지고 그 공간 밀어내는 샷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공간 밀어내는
음. 아 지금 왜 이 층에서 저러고 있는 거야. 어. 그냥 윈스턴 같이 쳐주고?
윈스 쳐주고
근데 이제 저였으면은 나는 아예 오른쪽 이 층 갔을 것 같아 맨 처음부터.
준호 대충 보다가 아 아예. 음.
미친.
지금 저 설백님 계신 곳 있잖아요.
아.
저기서 가만히 숨어 있었을 것 같아요 그냥. 상대 오기 전까지.
어, 어뢰 너무 세.
지금도 이제 그쵸. 이거 좋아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 너무 좋아요.
천천히.
네, 천천히.
이러다가 상대 몸 쏠리면 그거 하나 보고.
설백님 잡고.
예.
이격된 설백님 잡고.
준호, 준호가 쏠렸다.
그쵸, 그쵸.
그러네.
이거죠, 이거죠.
얘 무조건 쏠리는구나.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전체 조건 자체가 탱커를 조금 치다 보면은 상대 탱은 들어가거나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누군가를 때리면 힐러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음. 아, 알았어. 이제 알았어. 마치 에프씨 온라인과 똑같은 거야. 하나 집어넣으면 글로 수비수 빠진다. 그러면 각 열린다.
그쵸?
제트디 각 나온다.
아, 그런 느낌스.
아, 실프는 섭질할 수 없는 운명이란 거예요.
자리 좋은데?
여기가 캐리하는 자리인데 진짜 딱?
여기 지금 십 캐리예요 지금 이거. 길 빠지고 방울 빠지고.
계속 그냥 여기서 때릴 필요 없어요.
예.
근데 딜 안 들어가지 않나요?
딜이 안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구, 구도 자체가 양각이 되니까, 예, 지금 그 댕규님이 쳐다보게 돼요.
그래서 머리를 돌려야 돼서.
계속.
와 이거 혼자 잡으는 거 위험한데 나이스.
아, 키트을 먹어.
근데 저 저기서 계속 쏘다가
야, 얘 heal pack 잘 찾는다.
아니 킨 너무 잘 찾는다.
아니면은 그 설백님 준호 있는 곳 가가지고 그냥 준호 따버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한데. 너무 오래 쓴다.
와, 근데 이거 커버 다 왔네.
오!
오!
와우!
와,
이거 캐리인데?
이 붙일 줄은 몰랐는데.
이거 십 캐리인데?
게임 갔다. 이거 이겼어요.
진짜 캐리했는데?
<laughs> 이거 좀 이상한 이상한 방법으로 캐리를 하시네.
우와!
와 에임.
오! 아,
캐리.
와, 에임 진짜 좋다.
저건 안 돼. 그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음.
기본이 돼야 응용이 되는 거니까.
예, 맞아요. 이거, 예, 이거는 이미 할 줄 아는 건데 문제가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기도 하고 패싱을 하게 돼요. 스크림을 하면 할수록 이런 스타일은 무시당하기 쉬워져요.
음.
트레이서가 돌았네? 없네? 야, 이거 앞에 가가지고 탱커 먼저 터트릴까? 하면은 이제 힐러들이 트레이서가 도는 사이 앞으로 가면서 이제 그 둥글게 둥글게 되는 거죠.
앞에 밀자.
예, 예.
음.
일루전님이 니 시장 보면서 하 한숨 쉬면서 담배 찾긴 하시더라.
예?
잘 좀 하자.
아 아쉬웠어 진짜. 근데 이게 아니 변수 만드는 거는 이거 사실상 피지컬로 만든 거지 이게 운영으로 이긴 게 아니야.
그거는 그거대로 좋은 거예요.
보시면서 너 내 빼놓고 피지컬로 그냥 우겨넣기라고 하시긴 하더라.
예.
아 너무
좀 뇌지컬 없이 피지컬로 그냥 먹고 사네. 날먹이네.
너무 너무 피지컬이긴 했어.
이러시긴 하더라.
근데 아 진짜 좀 아쉬웠어 지금.
좀 너무.
아 겜컴으로 왔어요 디스코드를.
아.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네. 와 이거 꺼드럭 봐라 이거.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가시는 거 좋았어요.
아 예.
그리고 라마트라 여기서 때려가지고 폼까지 빼는 거 진짜 완벽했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라마트라 폼 빼고 떨궜잖아요.
예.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이전매를 타고 애쉬를 보러 가다가 역행이 빠져요.
네.
근데 이러면 이제 내가 쓸 수 있는 공간이 이상이 없습니다. 역행이 없, 없기 때문에.
네.
그래서 라마를 떨구면 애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요, 요 라인으로 가잖아요.
그쪽으로 가야죠. 네, 그쪽으로 가죠.
떨구고
밑으로 가면 되죠.
아, 이 길이 있구나 여기.
네, 캐서디가 오는 소리 들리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뭐 피해주고
네. 제가 화물을 밀어놓고 아래에서 이제 그 중간까지 걸쳐 놓으면은 애들이 위에서 이제 찍어 누르는 과정 있잖아요. 여기 한 명이 저를 견제하러 온단 말이에요. 근데 리퍼 같은 거 견제하러 오면은 저 결국 힘싸움에서 밀려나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우리 팀을 믿고 이제 다시 한타를 합류하러 가는 것밖에 없나요 이거?
밀어놓고
네. 이쪽에서 이쪽 이, 뒤에 이 층 뺏어 놓고.
이렇게 해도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공간이 여러 개 있는데 아까 여기서 이렇게 하시다가 어떻게 하셨냐면은 이전멸소 여기서 이렇게 하면서 여기 위층 뒤에 얻어맞고 토르비욘 여기 있는 거 그냥 맞다이로 싸웠거든요.
네.
여기 와도 돼요. 되긴 하는데 이렇게 인파이팅 그러면 역행이 피, 필수로 빠지잖아요. 웬만해서.
네.
그게 아니라 여기 먹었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이렇게 자원 빼주고 이렇게 딜각 나오죠. 우리 팀 밀어주니까 여기 애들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근데 사실 트레는 이게 뭔가 그 통나무를 드는 영웅이라기보다는 차라리 그냥
어, 뭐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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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지네?
아니 뭐야 이거?
가져요.
이거 뭐야 이거 씨.
여기 올라가죠 원래.
아, 이거 개 좋은데?
<laughs>
제가 힐러의 힐 자원을 받는 순간 터지더라고요 게임이.
그니까 지금 진우님이 힐러들의 어떤 자원도 먹지 않은 채로 이 인분 이상을 해야
받지 않고. 그치 그치.
그게
그쵸 그쵸.
된다.
맞아.
네.
그게 맞아.
<laughs>
이 인분 아니에요.
근데
아니,
삼 인분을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맞는 게 진우의 팀에 있는 얌얌평이 실프 소우룹 눈꽃을 이겨야 돼요.
응?
그러니까 진우님 되게 잘했던 거 있었는데 이렇게 좌클릭으로 상대 때리다가 리퍼 텔 빼고 빠진 다음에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그대로 떨어져가지고 죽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이제 상대가 어그로 끌리게 되고 탱커 패싱할 때 이때 머리 위에서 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애들 다 좋아 죽거든요.
음.
어? 아니 방금 저건 진짜 머리 아픈데? 공중에서 우클 두 번 하고 반대 이 층 가는 건 머리 아픈데?
어떤가요? 이렇게 해주면 이제 쳐다보게 되잖아요. 오리사 앞으로 혼자 가고 있고 이때 오리사들은 들어가기로 했기 때문에 뒤를 안 보거든요.
네.
그래서 힐러들이 물리는지 모르고 앞에 가다 체력 빨리게 되고 얘네는 따로 빠지게 되고
여기 서딜남 세 명에서 그냥 비법, 비법 소스 싹싹 빨아먹는 중 지금.
이렇게 이렇게 먹어주고.
숟가락들은 그냥 어? 밥상 차려주면은 그냥 퍼먹이라고나 해.
맨딜남들은 지금 그냥 마음이 편하다는 거임.
그냥 개꿀잠 자고 일어나서 그냥 술량장이나 딸깍딸깍.
저 사람들은 그냥 정면에 있는 거 그냥 좌클릭만 누르면 되는 건데.
그러면서 징징대기는 오지게 징징대고.
그러니까 힐 탓하고 팀
그니까.
여기 힐 안 들어온다 징징.
탓하고 아유.
힐이 뭐야, 우리는 heal pack 찾아다니고 있는데.
우리는 힐, 우리는 힐 탓이랑 팀 탓하기 전에 지금 운영을 깎고 있단 거임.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다들.
서로 heal pack 못 먹으면 못 먹는 쪽이 지는 거임.
심지어 조싹인 게 화물에 붙으면 피가 찬다는 거임.
보이는 거.
근데 메인 딜러 하는 사람들 그것도 모를걸? 화물 안 붙어서? 항상 화물은 우리가 옮기고 있으니까.